작은 기침 소리에도 예민한 요즘 호흡기 관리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춥고 건조한 겨울 가습기 사용은 필수잖아요. 건조한 환경은 아이들에게도 안 좋으니까요. 그런데 제가 저희 집에 정말 딱 맞는 엔초온 가습기를 찾았어요. 엔초온 가습기는 가열식 가습기로 가열 자체만으로도 살균이 되기 때문에 뭐 약품이다 뭐다 이런 걱정 없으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실제로 다른 가습기와 비교하여 세균 측정을 해봤는데 확실히 엔초온 가습기가 살균 기능이 더 좋더라고요. 두 개의 분무 노즐로 분무량이 큰데다가 자체 습도 감지 센서로 내가 원하는 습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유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수도통만 따로 분리가 되니까 관리하기도 편하고요. 요즘 작은 기침 소리에도 정말 예민한데 엔초온 가습